성경 말씀 신약 성경 야고보서 사 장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신약 성경 삼백칠십오 쪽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어, 우리가 부르는 그 복음송 중에서 어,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하는 그 찬송을 아마 여러분들 어, 즐겨 부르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내일 일은 난 모르, 모른다는 거예요. 불행이나 요행함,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할 수가 없더라는 거거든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착각 중에 한 개가 바로 내 인생의 주인이 나 자신이라고 하는 생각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어, 사실 이 말이 뭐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에는 틀린 말이죠. 남이 시키는 대로 하는 인생을 산다는 것은 종의 인생이잖아요. 노예 인생이란 말이에요. 자기가 자기 자신의 주체가 되어져야죠. 자기 결정한 것에 대해서 어, 책임을 자기가 져야죠. 그죠? 그러나 또 한편에서는 어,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 자신 아닌가요? 주인이라면 얼마든지 그것을 컨트롤하고 주관할 수 있어야 하는데 내 인생이라는 배를 내가 선, 그 선장이 되어져서 내가 내 마음대로 조정하면서 갈 수 있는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물어본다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 그렇다라고 이야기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지금까지 제가 뭐, 뭐 살아왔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한 개가 내가 계획하고 내가 뜻하고 내가 가고자 했던 방향으로만 지금 나오진 않았거든요. 저는 목사에 대한 꿈을 꾸지를 않았거든요. 신학교를 들어가고 또 전도사 생활을 하고 부목사 생활을 하면서도 늘 들었던 소리가 부목사 시절에 담임 목사님이 가끔 불러가지고 너 목회할 거냐? 오죽 답답하면은 그런 소리를 하셨단 말이에요. 목회할 생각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죽하면 이제 담임 목사님이 한 번씩 너 사모 데리고 오라고.
마치 뭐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린아이가 잘못해가지고 학부모 손 붙잡고 학교 올라가듯이 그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는 거 보면은 내 의지로, 내 계획대로, 내가 나아가려고 하는 방향대로 내 인생을 지금까지 컨트롤하며 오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게 뭐 신앙 고백으로 한다면 하나님이 이제 이끌어 오신 대로 온 거죠, 그죠? 그게 제 혼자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 같아요. 각자 개인들의 삶을 되돌아볼 때에 자기 인생이란 배를 자기 마음대로, 자기 의지대로 컨트롤하며 갈 수 있는 사람이 사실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어, 철학자의 이야기를 조금 어려운 단어 하나만 사용한다면은 인간은 내 던져진 존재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피투성이라고 하는데 뭐 피가 터지는 그 말이 그런 의미가 아니고 던져졌다라는 의미예요. 내가 선택하여 내 에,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우리는 던져진 존재죠. 자, 우리의 출생을 내가 선택하신 분이 있습니까? 내가 태어나는 것, 그 출생에 관한 문제를 내가 선택해서 여기 온 사람들이 있냔 말이에요. 부귀와 비천함, 그리고 또 내 스스로가 선택하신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어느 부모 밑에서, 부자집 밑에서 내가 태어나기를 원한다 해서 여기 온 인생은 없단 말이에요. 부모를 내 마음대로 선택하지 않았단 말이거든요. 그죠? 우리의 인생의 첫 출발점부터가 이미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냥 던져진 거죠. 이것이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인간입니다. 자, 그리 본다면 이 세상에 던져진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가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져서 내가 내 인생을 이끌어 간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그게 참, 어, 가소로운 일인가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자, 그러나 다른 것이 있어요. 내가 어떤 학교에 진학하고 내가 어떤 직장을 선택하고 내가 어떤, 어, 가정을 꾸릴 건가, 그거는 누군가가 나에게 던져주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결정하여 내가 선택하는 문제잖아요. 그죠? 그죠? 뭐 옛날 어르신들은 평생 같이 사는 남편이나 아내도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그냥 부모가 정해주는 대로 결혼을 하기도 했지만 오늘날은 아니잖아요. 지금 내 옆에 살고 있는 그 남자와 그 여자는 내가 결정한 거란 말이에요. 그죠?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도 마지못해서 어떻게 밀려 들어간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해서 내가 이력서 넣어서 내가 지금, 어, 들어간 것이란 말이에요. 자, 그리 본다고 한다면은 이 두 가지 개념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인생은 내던져진 거예요. 그죠? 그런 차원의 문제가 있고 또 내가 선택해서 내가 열심히 땀을 흘려가지고 일구어 나가는 그런 영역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리 본다면은 자, 우리의 인생을 이 두 가지를 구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내가 할 수 없는 것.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뭘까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그냥 주어진 거예요. 나의 의지와 나의 선택과는 상관없이 주어진 거예요. 내 부모를 내가 선택할 수 없다는 말이에요. 그죠? 어떤 집안에, 김씨 집안에, 한씨 집안에, 박씨 집안에 어떤 집안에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주어진 거잖아요. 우리 개개인마다 다 기질들이 다 틀린데 타고난 기질들이 다 있잖아요. 그죠? 그거는 나와 상관없단 말이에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주어진 거란 말이에요. 이런 주어진 것이 있는가 반면에 내가 얼마든지 내 스스로의 의지와 노력으로 바꾸어가고 개척해 갈 수 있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영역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지혜입니다. 그게 뭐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지혜란 말이에요. 자, 변화시킬 수 없는 것, 나에게 그냥 던져 주어져 있는 것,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것들을 붙잡고 실험하는 인생은 결국 시간만 낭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왜 이런 부모 밑에 태어났는지 부모가 원망스러워요. 그죠? 좀 좋은 부모 만나가지고 좀 잘 좀 보호받고 후원받았으면 내 인생 이렇게 살지 않았을 건데 하면서 후회하는 인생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내가 왜 이런 가정 태어났지? 하면서 그냥 자기 인생을 불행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내가 할 수 없는 것에 대하여서 얽매여서 이것 가지고 지금 에너지 낭비하고 있는 거죠. 그것만큼 전라도 말로 헛짓거리가 없어요. 자, 앞서 이야기했듯이 기질적으로 태어난 각 사람들마다의 기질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타고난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막 활달하고 밝고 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어떤 아이는 그 그냥 조용하고 소심한 그런 성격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거 타고난 거를 거기에 얽매여가지고 나는 왜 저 아이와 같지 못할까? 나는 저렇게 밝은 사람을 보면서 나는 왜 이렇게 우울할까? 나는 왜 이렇게 소심할까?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한없이 막 작아지고 위축되는 그것만큼 바보스러움이 없단 말이에요. 왜요? 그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내 부모를 내가 선택할 수가 없고 내 기질을 내가 선택할 수 없듯이 그거는 그냥 주어진 대로 바-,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에너지를 쏟아야 되냐면은 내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것에 우리 에너지를 쏟으면 되는 거예요.
비록 내가 가난한 집안에 좀 불우한 가정에 태어났지만 이건 내 선택과 상관없잖아요. 그러나 그 과정에서 자라면서 내 스스로 내가 내 인생을 결정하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이 가난을 극복해 보겠다라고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비록 가난하고 형편이 어려운 그런 집안에 태어났지만 자기 인생을 자기가 개척해서 훌륭한 인물이 되어질 수 있더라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안 하고 왜 이런 집구석에 내가 태어나가지고 이것만 신세 한탄만 하고 앉아있으니 그 인생이 아름다울 수가 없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마십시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에 나의 에너지와 시간과 모든 것들을 투자했을 때 분명합니다. 내 인생은 달라지는 거거든요. 이걸 구별할 줄 아는 것이 바로 지혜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 그거 가지고 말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들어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자, 여기 십삼 절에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이야기를 보면서, 자, 이거는 나에게 그냥 던져져 있는, 주어져 있는, 내가 어떻게 바꿀 수 없는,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거기에 대한 문제를 다루는 걸까요? 아니면 내 의지와 내 생각과 내 계획으로 얼마든지 나 자신을 바꾸어 나갈 수 있는 그 문제를 다루는 것일까요? 앞서 두 가지 개념 이해하셨죠? 그죠? 어, 나에게 그냥 던져져 있는 것, 이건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이거를 다루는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내가 얼마든지 노력하고 계획해서 막 몸부림쳐가지고 더 나은 미래를 어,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내가 변화시킬 수 있는 그 영역의 문제일까요? 한번 이제 손 들어볼게요. 첫 번째, 그냥 나에게 던져져 주어져 있는 것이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습니까? 두 번째, 이거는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얼마든지 개척해서 나갈 수 있는, 내가 변화시킬 수 있는 영역의 문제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어, 두 번째가 좀 많네요. 제일 많은 거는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요. 왜 이야기를 하냐면, 자, 여기 보면은, 어, 미래를 계획하고, 그죠? 어떤 도시에 가서 일 년 동안 장사해서 내가 큰 이익을 보겠다. 이 너무 평범한 이야기잖아요. 그죠? 특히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어, 지금 야고보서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편지를 지금 적고 있는 거니까, 자, 유대인들 하면은 제일 유명한 것이 뭐냐면은 상인들이에요.
이제 이 유대인들은 자기의 나라가 없이, 민족이 없이 그냥, 아, 민족이 없다기보다는 나라가 없이 지금 다 흩어져 사는, 그죠? 그런 디아스포라의 역사를 어, 살아가는 백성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정착해서 땅을 소유한다든지 하는 그런 것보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그 물물교환한다든지 그 어떤 상공이라든지 그쪽에 많이 발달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상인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에요. 주로 보면 중개업, 뭐 금융업, 금융업이 좋은 말로 하면 오늘날로 금융업이지만 옛날로 하면 고리대금업, 그죠? 그 상업 이쪽으로 굉장히 어떤 어, 유전적으로도 탁월한 민족이 바로 유대인들이란 말이에요. 머리가 굉장히 비상하고요. 계산하기 굉장히 빠른 그 백성들이 바로 유대인들이거든요. 근데 그들이 어떤, 어떤 지역에 들어가서 유대인들이 정착하게 되어지면은 그 지역이 시장이 형성되어지고 굉장히 경제가 발달되어진다고 하거든요. 그, 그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유대인들 하면 상인이에요. 셰익스피어의 그 유명한 베니스 상인에도 나오듯이요. 자, 이런 타고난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 장사꾼이 어떤 계획을 세우는데 어느 도시에 가서 일 년 동안 내가 머물면서 장사해서 이익을 남기겠다. 이거는 어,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저같이 장사하면 안 될 사람이 목회 때려치우고 이제 아, 장사해야 되겠다 하면은 백발백중 망합니다. 음식도 제대로 못 만들고 만들 줄도 모르고 손님 접대하는 것도 잘 못하는 제가 무슨 장사를 해요, 그죠? 그죠? 타고난 능력이 있어야 장사도 하든 뭐 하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유대인들이 지금 이런 계획을 세웠단 말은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이야기에서 지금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앞서 이야기했던 대로 내가 얼마든지 계획하고 내 인생을 개척해낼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의 이야기처럼 보여지지만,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이야기는 내가 할 수 없는 이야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던져진 그런 존재에 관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앞서 한 명도 손 드신 분이 없었는데, 자, 보세요. 이 계획의 시작이 뭐냐면 내일이라고 하는 단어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죠? 자, 내일이란 시간 혹은 일 년이란 동안 내가 거기에서 머물면서 장사하겠다 하는 이 시간의 개념으로 지금 자기 신의 계획을 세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 시간, 내일 혹은 한 달 뒤, 일 년 뒤, 이 시간이라는 것이 내 것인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내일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는 일 년 뒤가 있어요?
야고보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인간의 노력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계획을 세우지 말라. 아무 계획 없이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가라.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인간적으로 기본적으로 해야 될 문제들이죠. 그죠? 학생들은 어떤 대학을 진학할까? 청년들은 어떤 학, 어, 직장에 들어갈까? 그걸 준비하면서 해야죠. 그죠? 이걸 무시하고 이걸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첫 출발점의 문제예요. 과연 내일이라고 하는 시간이 나에게 진짜 주어지는 건가? 여기서부터 시작하자는 거예요. 우리 내일 만나자. 어, 내일 몇 시에 어디서 만나자 하는 약속을 우리가 하고 있지만은 당연히 내일이 와서 우리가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우리는 이야기 생각하고 계획하고 있지만 실제로 내일이 안 올 수도 있잖아요. 한 달 뒤, 일 년 뒤에 여기 존재하지 않으실 분도 있단 말이에요. 단지 내일이라고 하는 시간, 일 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우리가 계획하고 또 무슨 약속을 잡고 하지만은 그것은 당연히 우리에게 올 것이 아니라 가정일 뿐이에요. 가정. 왜? 이건 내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 개념에서 오늘 이렇게 현재라고 하는 그 영어 단어가 present라는 단어예요. 이게 현재, 지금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 present라는 단어가 또 다른 뜻이 있어요. 현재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도 있지만은 선물이라고 하는 단어가 또, 또 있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시간이라는 개념이, 지금 이 시간이 내가 당연히 내 주인이 돼서 내가 만들어낸 시간이 아니라 나에게 던져준, 신이라는 존재가 나에게 던져준, 허락해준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게 시간 개념이에요. 자, 그리 본다고 한다면은 시간은 인간의 것이 아니죠. 내일은 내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시작했듯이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주어진 그 시간을 우리는 살아갈 뿐이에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할 수 없단 말이에요. 오직 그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자, 그리 본다면은 여기 이 사람이 지금 어, 계획하고 있는 십삼 절에 나와 있는 이 유대 상인이 계획하고 있는 이 계획의 정확한 정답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게 맞다는 거예요. 내가 이걸 하겠다 저걸 하겠다, 그거는 내 선택의 영역이에요. 다 하셔야죠, 그죠?
올 한 해 산정교회 목회를 어떻게 할 건가? 계획을 세우고 해야죠. 그죠? 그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지만은 더 앞서서 뭐가 문제, 그 조건이 되어야 되냐면은 주님의 뜻이면, 주님의 나를 살려주시면, 주님의 나에게 내일이라고 하는 일 년 뒤라고 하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면 이것도 가능하고 저것도 가능한 거지. 이것이 배제되어진 채 내 의지대로 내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생각의 순서를 지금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생각의 순서예요. 내 인생의 계획과 의지를 내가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계획 세우고 저런 계획 세우고 마지막에 하나님께 내, 내일과 일 년 뒤를 허락해 달라고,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 거지. 내 계획 다 세워놓고 마지막 주님이 노 하시면은 그 모든 계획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죠? 하나님의 뜻을 구함이 먼저입니다. 내 인생에 내가 계획하는 모든 것의 앞자리에 하나님부터 인정하고 계획을 세우고 뭘 하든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맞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는 뒤집어서 살고 있잖아요. 내 인생의 주인이 마치 나인 것처럼 내 의지와 내 계획을 먼저 세웁니다. 그것도 철저하게 꼼꼼하게 잘 준비하여 세우잖아요. 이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하나님 앞에 가서 엎드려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제 마침표 꼬리표를 딱 찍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제일 뒤에 나와요. 마치 거기 또 기도 있냐, 거기 믿음 있냐 우리는 생각합니다만은 아니에요. 순서가 바뀌었어요. 순서가 바뀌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먼저 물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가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주님께서 나에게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시면 이 시작되어져야 그 뒤에 나오는 모든 어, 가정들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거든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또 내게 어떤 달란트를 하나님이 심어주셨는지를 먼저 묻고 우리의 인생의 계획을 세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신 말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고 그 뒤에 네가 계획하고 네가 살아가는 그 삶을 세워가라는 거잖아요. 그죠?
신학교 처음에 딱 들어가니까 주변에서 늘 묻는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소명 받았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콜링이라고 하죠. 부르시면 너 목사해라. 주님의 그 소명 받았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그게 무슨 쓸모가 있어. 내가 하나님 위하여 살겠다고 하는 결단과 헌신을 다짐했는데 뭐 굳이 뭐 소명 받아야만 주의 종이 되냐. 내 열정과 주를 위한 어떤 헌신의 다짐, 그게 더 중요하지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쭉 지나면서 보니까 차이가 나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소명 받지 아니하고 그냥 자기 열정으로 혹은 부모님의 어떤 기도로 오신 어떤 분들 보게 되어지면은 신학교 다 조, 이제 졸업할 때쯤 되면은 졸업하는 그대로 다 이제 대학원 가고 뭐 목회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한 삼분의 일 이상이 떨어져 버립니다. 우리 때에도 그랬어요. 지금은 이야기 들어보니까 한신대만 하더라도 미달인데 지금 거의 절반이, 절반 이상이 대학원으로 진학을 하지 않습니다. 어떤 부모의 어떤 의지나 개인의 어떤 의지로 신학교까지는 왔지만 중요한 것은 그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내 의지와 내 결단으로 내 인생을 어떻게 살 건가를 결단하는 것, 그거 앞서서 먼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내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것이 중요한 거죠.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들 그렇게 키웁시다. 성적을, 공부를 열심히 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필요하죠. 공부한 만큼 좋은 대학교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나 그 첫 번째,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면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우리가 놓치고 살고 있다면은 이것부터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죠? 우리가 아무리 좋은 계획 세우고 이런저런 어떤 의지들을 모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시고 이끌어가지 아니하시면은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오늘 우리의 인생이 단지 우리의 노력으로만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 교만은 이제 좀 내려놓고 겸손하게 엎드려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다시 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 늙어가지고 무슨 계획을 또 세워요? 아니죠, 그죠? 남은 여생이라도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기 위하여 오늘도 겸손하게 엎드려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터 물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진다면 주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